구월 십사일 밤에 바로 질문이 하나 떠올랐는데, 바로 FIFA가 이천이십삼 년 더 베스트상을 받을 수 있는 열두 명의 최우수 선수 축소 명단을 공식 발표한 시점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놀라운 일이 발생했는데, 바로 이 논란의 중심에 있는 사람이 클럽에서부터 국가대표팀에 이르기까지 뛰어난 성과를 거두고 있는 메시였습니다. 왜 그런 것일까? 왜 FIFA 더 베스트상을 이미 받았던 선수가 올해의 후보 명단에 이름을 올리면서 언론이 떠들썩해졌을까? 메시를 제외하고 나머지 열한 명은 누구일까요? 메시가 이렇게 많은 논란을 일으키면 이번 FIFA 더 베스트에서 가장 빛나는 스타는 누구일까요? 오늘의 비디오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의문을 차례대로 해결해드리겠습니다. FIFA 더 베스트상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까지의 기간 동안 가장 우수한 선수를 찾는 상입니다. 그 시간대 때문에 이천이십이 월드컵의 성과는 고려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이 FIFA 더 베스트상은 카타르에서 열린 이천이십이 월드컵 직후에 이미 수여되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맨체스터 시티가 남자 선수 부문에서 수상 후보의 압도적인 숫자로 이름을 올리게 된 것은 놀랍지 않습니다. 이것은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맨체스터 시티는 이공이이에 이공이삼 시즌의 에프에이컵, 프리미어 리그, 그리고 우에파 챔피언스 리그 챔피언이 되며 세 가지 성과를 거두었기 때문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줄리안 알바레즈, 케빈 데 브라위너, 에를링 할란드, 로드리, 베르나르도 실바를 포함하여 후보들의 절반을 쉽게 차지했습니다. 여기에는 이번 여름에 바르셀로나로 이적한 일케이 귄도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리스트에 남아있는 선수들 중에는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진출한 인터밀란의 유일한 멤버인 마르첼로 브로조비치도 있습니다. 현재 이 크로아티아 선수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알나서로 이동했습니다. 중원 흐비차 콰라츠흘리아와 공격수 빅터 오시멘은 나폴리의 두 선수로 그들은 나폴리가 세리에 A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잉글랜드 중원 선수 디클랜 라이스는 웨스트햄이 컨퍼런스 리그에서 우승하는 데 인상적인 성과를 거둔 뒤 현재 아스널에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킬리안 음바페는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결승에 진출한 프랑스 대표팀의 유일한 멤버로 리그 일 위 득점왕으로 피에스지가 프랑스 최고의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년에 이 대회에서 우승한 메시가 있습니다. FIFA 더 베스트 이천이십삼 후보 열두 명을 분석하기 전에 이 리스트에 없는 선수들에 대해 언급할 필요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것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연속으로 결선 라운드에 진출하지 못한 두 번째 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FIFA 더 베스트에서 호날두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함께 이천이십이 년을 잊을만한 시즌을 보냈고 그와 함께 실망스러운 월드컵을 겪었습니다. 그는 결국 최종 경쟁 그룹에 들어갈 수 없었고 당시 FIFA는 단축 명단을 열네 명의 선수로 확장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이천이십삼 년으로 넘어와서 알 나스르 팀을 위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경기를 하게 된 것은 호날두가 매우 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우디 프로페셔널 리그가 막 시작된 탓에 골든볼과 FIFA 더 베스트 이천이십삼 후보 명단에서 제외되게 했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호날두 개인적으로 전문적인 면에서 큰 실패였습니다. FIFA 더 베스트 이천이십삼은 레알 마드리드 팀의 모든 멤버가 부재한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러나 레알 마드리드는 티보 쿠르투아가 올해 최고의 골키퍼 상위 상위 오 후보에 이름을 올리며 위로를 받았습니다. 티보 쿠르투아와 함께 다른 후보들로는 야신 부누, 에데르송, 안드레 오나나, 마르크 안드레 테어 슈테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오늘의 비디오의 핵심 문제로 돌아옵니다. 메시가 이천이십이 년 FIFA 더 베스트의 수상자이며 현재 인터 마이애미에서도 매우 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올해의 후보 명단에 이름을 올리게 된 것은 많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FIFA 공식 홈페이지에 따르면 현재 이천이십이 년 더 베스트 수상자인 그는 피에스지를 떠나 인터 마이애미로 이동한 뒤 미국에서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습니다. 삼십육 세의 그는 여전히 뛰어난 기술과 민첩성, 비판할 것 없는 결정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의 마지막 시즌에서 피에스지에서 리그 일에서 가장 많은 열여섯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고 열여섯 개의 골을 넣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아르헨티나가 쿠라소에 칠에서 영으로 이긴 경기에서 메시는 국가대표팀에서 백 번째 골을 넣었습니다. 그는 이란의 알리 다에이와 포르투갈의 호날두와 함께 국제무대에서 백 골을 넣은 세 번째 선수가 되었습니다. 사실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에서의 성과를 빼면 메시는 눈부신 빛을 발했으며 아르헨티나가 우승하게 도왔습니다. 메시가 클럽 레벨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피에스지에서 보냈을 때 그는 매우 잘했지만 후보 명단에 올라갈 기준을 고려했을 때 아직 부족해 보입니다. 피에스지가 메시를 영입한 이유는 챔피언스리그 우승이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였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메시는 바이에른 뮌헨을 상대로 두 경기 모두에서 득점을 하지 못해 피에스지가 초반에 탈락하게 만들었습니다. 인터 마이애미에서 매우 잘한 경기 시간을 빼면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메시는 피에스지에서 최고의 상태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메시가 FIFA 더 베스트 이천이십삼 위 최종 경쟁 톱에 이름을 올린 것은 여러가지 의견이 분분하다는 것입니다. 규칙에 따르면 FIFA 더 베스트는 네 개의 그룹이 투표하는데 이에는 국가대표팀의 감독, 국가대표팀의 대표, 회원연맹의 기자, 그리고 온라인으로 투표하는 독자들이 포함됩니다. 각 그룹은 각각 오 점, 삼 점, 일 점을 받은 세 명의 선수를 투표합니다. 각 그룹에서 가장 높은 득표를 받은 선수는 십삼 점을 받게 되며 네 개의 그룹에서 투표를 받은 총점이 가장 높은 선수가 최종 승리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단지 상위 십이 위 안에 들기만 해도 메시는 확실히 가장 유력한 후보 중 하나가 됩니다. 그러나 논쟁이 일어난 것은 메시가 이 개인상을 성공적으로 지키는 것이 절대적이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며 현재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사람은 에를링 할란드입니다.
지난 시즌 뛰어난 개인 성적을 갖고 있으며 오십삼 번이 출전해서 오십이 골을 넣으며 모든 경쟁에서 활약했습니다. 프리미어 리그와 챔피언스 리그에서 각각 서른여섯 골과 열두 골로 최고 득점자가 되면서 할란드가 최상위 후보로 직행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이유가 없습니다. 특히 다른 요소들을 고려했을 때 메시를 제외하고는 엠베만이 할란드와 경쟁할 수 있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메시처럼 엠베도 FIFA 더 베스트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매우 큰 단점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엠베는 눈부시게 빛나며 프랑스가 연속 이 년 결승전에 진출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피에스지가 우에파 챔피언스 리그에서 매우 일찍 탈락하게 된 것도 엠베가 이 경쟁에서 많은 점수를 잃게 만들었습니다. 계산해보면 할란드의 맨체스터 시티에서의 훌륭한 동료들, 특히 케빈 데 브라위너와 로드리도 우수한 선수들입니다. 하지만 FIFA 더 베스트는 다양한 개인들을 기반으로 평가되기 때문에 올해의 탑 삼는 여전히 할란드, 메시, 그리고 엠베의 이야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인적인 견해로는 전반적으로 볼 때 할란드가 올해 FIFA 더 베스트에서 최고의 승리 가능성을 가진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올해의 상을 위한 줄어든 후보 명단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가장 유력한 후보는 누구이며 이 귀중한 개인상을 획득할 것인가요? 메시, 엠베 아니면 할란드인가요? 오늘의 비디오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의견을 남겨주시면 콘텐츠를 더 개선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신 후 벨 아이콘을 클릭하여 채널의 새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안녕히 가세요. 다음 회차에서 뵙겠습니다.